냠냠냠 냠냠냠. 응? 까꿍. 까꿍. 뿅 뿅. 시연이 아. 아. 거의 입 옆에 얹어주는 수준인데? 응. 싫어?
자, 물 물어.
응. 냠냠냠. 더 내려가. 여기서 찍으면 되겠네.
응.
찍을 때.
시연아. 어?
앉아서요. 우리 시연이 앉았어요. 응. 잠 와서 컨디션 안 좋아.
뭐 잡았는데?
끄덕할 줄 알았는데 안 끄덕하네.
아, 진짜?
시연아. 시연아.
완전 먹었네.
무서워서 못 올라간다던데? 아, 맞나? 그래서 가기로 했다.
뭐? 니나.
물어놓으면 되겠다.
어디?
놀러. 갈 수 있어?
어머, 이거 그러면 우리 잠 어디다 자노?
한 방은 엄마 아빠 자고 한 방은 이모야랑.
우리 클럽 찾아볼까?
응. 오, 대박.
결국 앉아서 안아 재운다. 날이 더워가지고 땀 범벅이더라.
자나? 아이고 자네.
오늘 육퇴는 9시쯤.
대구미술관 왔어요.
나 떨려 조금만.
진짜.
깎아줄게, 깎아, 깎아.
시연아.
깎아줄게.
김시연.
<laughs> 미술관 왔어요. 한숨 자고 맞지? 응? 짜잔.
닌니했어.
절로 가라.
아빠? 아빠?
<laughs> 진짜 좋아해. 조용히. 아이고 그래. 에? 뭐 하세요? 저기요. 예? 혼자 뭐해 거기서? 응? 짜잔. 일요일 아침 겸 점심 먹습니다. 와이프 다이어트 한다 해서 안 먹는다고 합니다. 빨리 먹고 냄새 없애주는 게 도와주는 걸로.
갔다 올게.
음.
급한 일 있으면 전화해.
전화 안 받을 거잖아.
마취 끼고 있잖아.
엄마 갔다. 남자들만의 시간을 가지자. 땡그리버드, 내 시계 만지지 마. 응? 안 돼.
버스 손잡이세요.
주말에 샤브샤브 먹으러 왔어요. 자야 되는데 앉아요.
시연아, 시연아, 목덜미를 잡고 지금 <laughs> 맹수세요? 오리는 꾀꾀, 오리는 꾀꾀, 염소음매, 염소음매, 돼지는 꿀꿀, 돼지는 꿀꿀, 소리는 뭐, 소리는 뭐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 맛있어. 아이고 맛있어. 아이고 맛있어. 이게 뭐야? 지연이 맘마지.
혹시 카시트 하나 그거 할 데 없나 싶다.
잘 잤어? 꾸루꾸루 일어나라 이제. 끌게 끌게. 알았다 알았다. 대구미술관 현지커피 갔다가 서준이네는 집에 가고 미즈 갑니다.
아이고. 첫 미즈예요.
미즈 왔어요. 냥냥냥.
똥을 싸는 온몸에 힘을 주는 중. 다 쌌니?
더 가야 되나? 아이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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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플러스 왔어요. 어이구 잠아. 응? 핸즈커피 갔는데 좀 무당이 코 보고 뭐 돈이 뭐 소복하게 쌓여있다고? 돈이 소복하게 쌓여있다 했어.
너는 크게 될 놈이야.
크게 될 놈이다.
아주
근데 그거 다 내 돈이야.
크게 키워주겠어. 냠냠. 애호박을 먹어볼까요? 아, 예쁜 초록색이네. 아, 맛이 이상해. 아, 주사 깡 맞아야 돼.
응?
김치야. 야.
차가는 쳐다본다 지금.
어. 시안아, 뭔지 알고 두드리는 거야? 어구. 입에 다 묻었네.
물 통째로 빨아먹는다 캐라. <laughs>
김시안 씨.
카시트 설치하려고. 아, 카시트 하나 뭐지? 통풍 시트. 유모차 통풍 시트 설치합니다. 더워가지고.
아, 여기 있구나.
잘라해. 자면 안 된다.
날씨 good.
안 덥겠지?
창 모자체. 응, 네. 통풍 시트 깔아서 시원할 듯. 좋아요. 안녕. 가자. 조심하세요.
자겠노? 벌써 난데?
압구정 식빵 사러 갑니다. 롤링핀 갔다 왔습니다. 맛집이고요.
아이고, 아이고.
Good. 콜드브루 맛집, 빵 맛집.
돼지는 꿀, 꿀. 꿀, 꿀.
항상 카메라만 키면 안 해. 맞지?
응.
일로 와봐라. 오, 일로 와라, 일로 와라. 오, 어이, 어이. 스스로 빵 봉투에 들어가고 있습니다.
뭘 스스로야. <laughs> 잡아줘.
응. 들어가. 들어가. 스스로 빵 봉투 들어가기 도전! 실패.
진짜 작다. 시안아, 아빠 머리 냄새는 맡지 마.
또 잘 앉아있노.
어. 저 머리 잡아뜯겨. 이때가 기회다. 기회다. 아,
저 라따뚜이요. 소라게 스타일.
시안아, 왜 그러고 있는 거야?
응?
왜 그러고 있어?
소라게요.
뿅뿅.
이시아 가요. 모자 사러 가자. 왜 이렇게 때렸어? 응? 아이고 좋아. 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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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. 예? 똥 싸? 콧구멍, 평수가 똥 쌀 콧구멍인데 이거?
아니, 왜냐면 이 시간만 되면 쟤 똥 싸더라. 이 시간에 내가 언니야 집에 가잖아, 맨날.
어.
카시트에서 맨날 똥 싸놨다니까. 안 세면 다행인데.
진짜 건강해. 아니, 오히려 규칙적인 거 아니야? 맞지요.
자기 2차선 쭉 가면 좌회전.
야, 아빠 손 짜다 임마. 시키마.
쪼이 줄까?
어여여여여여여. 자, 할짝할짝거려. 뭐 사탕이냐? 재밌니?
오늘 191일인가?
맞아요.
191일에 시연. 오자마자 싸제껴가지고 바로 갈아줘. 개운하니? 이 시야가 상당히 잘 돼 있어.
이렇게 닦는 것도 익숙치 않다.
응?
좀 실해 보여.
괜찮은데?
근데 위에는 말라 보인다.
응, 돌아봐. 앞.
살 좀 더 빼고 입어야 되겠는데?
괜찮은데?
예쁘죠?
치마도 괜찮네.
지 3일밖에 안 돼요.
치마는 좀 크다.
일단 미디움도 있고 일단 라지예요.
엉덩이 난 부담스럽다.
어디가?
깼어요. 저 좋아해.
안녕.
삼매경이요. 아들 혼자 멍하니 쳐다보고 있고. 오, 잘 어울리는데.
시연아, 어때?
어때, 시연아? 적응했어.
아, 귀여워. 아, 싫어, 싫어. 멋쟁이는 참아야 된다고. 코가 낮아서 슬프다.
저 V 하는 줄.
귀여워.
맛있어? 응? 맛있어?
네, 나이키 선글라스를 골랐습니다.
아, 그걸 못 찍었네. 맞지? 두 개 비교하다가 나이키 골랐어.
혹시 6시 넘었다고 가요.
완전 눈이 크네. 이렇게 이게 이렇게
완전 크지?
좀 여기서 주무시면 안 돼요. 선생님, 선생님, 저기요. 어? 저기요. 선생님, 편하세요?
시연아, 시연이. 그래, 그래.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 또 사냥 시작했네. 어? 아주 맹수야, 맹수. 그래 말도 잘하네. 맛있니? 저 뭐 치킨 뜯듯이 뜯네. 밥 줘야 되는데. 밥 줄게. 배 많이 고팠어. 응? 찡찡 짜고 말이야. 자식이. 쓴 소리 나니까 귀 막아. 쓴 소리 나니까 귀 잡았어. 응? 많이 물라잉. 폰 끄자마자 바로 손 막았어. 내릴게. 소름 돋네. 좀 <laughs> 카메라 치우니까 또 손 치우고. 응? 깨돌이야. 왔다 왜? 또 사냥하네 이거. 응? 뭔데? 갑자기 사냥하다 온다고? 일단 놔둬봐. 잘 놀아 지 혼자. 엄마? 엄마, 엄마. 엄마 저기 있다. 가만 있어봐.
아빠와 함께하는 목욕 타임. 아빠 팬티 입었어요. 바지 입었어요. 시안아!
이거 보고. 맞지? 가만 있어봐. 심사위원이냐?
와, 저렇게 쑥 들어간 거 징그럽다, 근데. 왜 찍는데?
대박. 뜨거운 호응 감사드린다면서 1,000만 원을 준다고 합니다. 받아보는 걸로 고고.